안녕하세요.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분도 몇 년 전부터 눈이 마르기 시작하셨는데요. 뾰족한 수가 없어서 인공눈물만 넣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1년 전부터 갱년기 증상이 심하게 오면서 호르몬 약을 드시게 되셨고, 그로 인해 눈이 쉽게 빨개지고 얼굴로 열이 확 올라올 때는 눈에서도 열이 나는 것처럼 눈이 뜨거워지고 말라서 눈을 뜨기가 힘들 정도가 되셨습니다. 안구건조증은 갱년기 이후에 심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갱년기가 되면 몸의 진액이 전체적으로 마르면서 피부도 건조해지고 입안도 건조해지고 눈도 건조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열까지 오르는 증상이 있다면 건조증이 더 심해지는데요. 여자 환자분들이 좀 더 많기는 하지만 남자분들도 갱년기 때 열이 오르면서 입이나 눈이 건조해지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갱년기에 쓰는 한약에는 진액을 보충하고 얼굴로 올라오는 허열을 내리는 약재를 쓰는데요. 열이 나고 마르는 부위가 특히 눈이라면 간의 건강을 유심히 살펴보고요. 진맥을 할 때는 간맥, 혀를 보는 설진을 할 때는 혀 가장자리 부분을 자세히 살핍니다. 눈이 나쁠 때 간을 살피는 것은 한의학의 전통 이론인데요. 간의 기운은 바깥으로는 눈과 이어지기 때문에 간의 기능이 떨어지거나 간에 열이 있으면 눈도 안 좋아지고요. 눈이 안 좋을 때는 간을 다스려서 눈을 치료합니다. 그래서 안구건조증을 치료할 때도 간의 기능을 꼼꼼히 살피게 되는데요. 혀를 볼 때 혀 가장자리가 간에 해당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혀 가장자리를 살피는 것입니다. 이분의 혀 사진을 보면 혀의 전체적인 모양이 뾰족하고 혀 가장자리가 붉은데요. 혀의 모양이 뾰족하게 나오는 것은 혀 가장자리가 긴장되어 당겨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런 분들은 예민하고 긴장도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별일 아닌데도 스트레스를 받고 내일 뭘 해야지 하고 생각만 해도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지요. 게다가 혀 가장자리가 이렇게 붉은색이라면 간에 열이 있는 것이고요. 스트레스와 화를 오래 참고 피로가 누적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안구건조증으로 고생이시라면 내 혀는 어떤지 살펴보시고요. 만약 혀 가장자리가 붉다면 흔히 구할 수 있는 결명자차나 국화차를 자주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